흰색이나 살색은 참 반응을 하기가 힘듭니다.
네.
예.
비슷해서 그런 걸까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흰색과 살색이 가장 빼기가 힘들고 오래 걸리고요.
네, 원장님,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눠볼 주제는 바로 문신 제거입니다.
음, 음, 네,
아, 최근에는 이 유명인들 사이에서 문신 제거 과정이 공개가 되면서 더 유명해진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이게 참 고통스럽다고 하더라고요. 얼마나 아픈가요?
네. 아, 사실 이제 저희 피부과 시술 중에 뭐 아픈 것들이 많죠. 유명한 아픈 시술들이 있는데 문신 제거 레이저는 이제 그 중에서도 굉장히 상위권에 속할 정도로 이제 많이 아프고요.
네. 어.
이제 제가 환자분 상담 드릴 때도 어, 본인께서 이제 문신 시술을 받았던 것보다 문신 제거를 하는 것이 몇 배 더 아프고 뭐 소위 비용도 몇 배 더 들고요.
음.
그리고 기간도 뭐 삼 개월, 육 개월 안에 끝나는 것이 아니고 최소 일, 이 년 이상, 뭐 이제 정말 큰 문신 같은 경우에는 이, 삼 년 이상 장기간 걸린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고요.
아.
그리고 이제 이 통증이 심하기 때문에 그 통증을 경감시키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마취 연고를 이제 바르고 하고요.
네.
이제 그것만으로도 조금 힘드신 분들은 진통 주사, 엉덩이 주사를 이제 미리 드리고 하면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예, 이십 퍼센트 정도 좀 통증이 줄어들게 됩니다.
어. 아.
근데 그조차도 힘들다 하시면 우리 이제 치과에서 마취 주사 맞죠?
음.
그 주사를 이제 문신 부위에 직접 부분 마취 주사를 하면은 문신 제거를 할 때는 이제 안 아프신데 마취 주사가 아프죠.
네. 네. 네.
예, 그래서 이것조차도 힘들어 하시는 분들은 수면 마취까지, 예, 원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네. 아. 어, 뭐 수면 마취까지 받으면서 하시는 분도 있다고 하니까 참 아플 것 같기는 해요.
네. 음,
그래서 뭐 레이저는 아니지만요. 이제 주사 치료 중에서 좀 유명한 아픈 시술들 있잖아요.
네.
뭐 리쥬란 필러도 있고 스킨 보톡스도 있는데 이런 것들과 비교해서 문신 제거가 얼마나 아픈 거예요?
음, 네네네. 일단 뭐 환자분들께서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실제 두 가지를 제가 다 맞아봤습니다. 뭐 저는 이제 이런 문신이 있었던 건 아니고 이제 초등학생 때 연필심이 이제 찍혀서 이렇게 까맣게 남았던 외상성 문신이 있어서 제가 직접 이제 레이저를 해봤는데요.
아우. 네. 네. 오. 셀프로요?
셀프로 했습니다.
<laughs> 네.
어, 심지어 마취 연고도 안 하고 했는데요.
아, 안 아프셨어요?
예, 딱 한 포인트여서 근데 그 순간은 되게 강렬했습니다.
아.
예, 피부 밑에서부터 이렇게 이제 뜨겁게, 예, 약간 지지는 느낌, 예, 이고요.
오. 네. 아이고. 네.
우리 이제 말씀하신 주사도 굉장히 아프죠. 리쥬란 스킨보톡스들.
네.
그런 이제 주사류들은 이제 겉에서 좀 따끔따끔한 느낌이라 느낌이 좀 다르기는 하지만 점수로 좀 매겼을 때는 거의 비슷한 정도가 아닐까 싶은데, 아무래도 이제 문신은 크기에 따라서 시간이 이런 이제 주사 몇 군데 맞는 것보다는 오래 걸리기 때문에 큰 문신일수록 아마 이제 환자분들께서 예, 더 힘들어 하실 수는 있습니다.
네. 어. 음. 음, 아, 그럴 것 같아요. 그런데 앞서서 말씀을 해주실 때 저희가 뭐 통증도 통증이지만 지갑도 참 많이 아플 것 같더라고요.
음. 네, 네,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저희가 문신을 이제 새길 때 비교해서 제거할 때 몇 배 정도의 비용이 든다고 볼 수 있어요?
네. 네.
통상적으로요.
참 어려운 질문인데요.
네.
한 통상적으로 최소 한 다섯 배에서 열 배.
다섯 배, 열 배요?
네, 네, 네.
그러면 이 저희가 문신을 하는 이유를 좀 알아보고 싶거든요.
네, 네. 음.
이 문신은 또 언제부터 한 거예요?
네. 음. 어, 이제 현재까지 발견된 이제 제일 오래된 문신의 증거는 그 오천삼백 년 전, 이제, 예, 청동기 시대죠.
오천삼백 년 전이요? 예.
그 알프스 지역의 이제 빙하 시대 때 미라에서 발견된 문신이 가장 오래된 이제 이 증거고요.
오. 네. 네.
최근에 또 천이백 년 전 페루 지역의 미라에서도 발견됐는데 거기에서도 문신이 나왔습니다.
음.
그런 옛날에는 이 주술적인 의미 또는 이제 치료의 목적의 의미로 이제 했을 것이라고 우리가 이제 예상을 하고 있고요.
네. 어.
최근에는 이제 뭐 많이들 하시죠. 스포츠 스타나 연예인들, 그리고 우리 일반 국민들도 예, 이런 자기만의 개성의 표출을 위해서 예, 많이들 하고 계십니다.
네. 음.
네.
어, 네. 그러면 이 문신을 한 역사도 참 길고 한 이유들도 각자 있어요.
네.
그런데 지우려는 이유도 또 있는 거잖아요.
음. 네.
주로 어떤 계기로 방문하세요?
어, 일단 이제 제 경험을 말씀드리기 전에 설문조사 한 가지 먼저 말씀드리면, 이천십일 년에 이 문신이 있는 우리나라 이제 젊은 남성 이백이십삼 명을 대상으로 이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네.
그 중에서 육십칠 점 삼 퍼센트가 삼분의 이가 넘죠.
음. 네.
이 삼분의 이 정도가 자신의 문신에 대해서 부정적인, 어, 시각을 가졌고요.
어. 네.
그래서 그분들이 문신을 제거하고 싶은 이제 가장 큰 이유는 결혼이나 이 취업 같은 이제 사회적 제약이 가장 큰 이유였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제가 실제로 이제 환자분들을 만나보면 첫 번째로는 이제 미성년자가 있습니다.
네.
우리 청소년들이 어, 물론 술을 마시면 안 되지만, 예, 술김에 또는 그 항상 아는 선배가 문제입니다.
아. 네.
예. 아는 선배가 꼬드겨서 문신을 하고 이제 후회해서 병원에 오시는 경우가 있고요.
네.
아까 뭐 사회적인 제약을 잠깐 이, 이야기했지만 우리가 이 신체 검사를 좀 요하는 일부 직종들이 있습니다.
네.
이를테면 경찰 공무원, 군 간부, 그다음에 승무원들.
어, 네.
예, 그런 분들은 이제 이 신체 검사를 통과하기 위해서 이제 허겁지겁 오셔서 빨리 문신 제거를 해달라 이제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또 이제 심지어 결혼한 이후에도 약간의 이런 문신이 이제 자녀들에게 좀 보기 부끄럽다, 예, 해서 이제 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좀 기억에 남는 환자는 문신을 너무 좋아하는 이제 친구였습니다.
음. 네. 네네.
그래서 여기저기 이렇게 문신이 있는데 이제 너무 한 십 년 된 문신은 이제 좀 싫증이 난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이 문신을 지우고 뭐 그 옆이나 그 자리에 또 이제 자기가 마음에 드는 새로운 문신을 하고 싶다.
아, 새로 새기고 싶어서요?
네, 네, 네.
<laughs> 네.
문신을 너무 좋아하니까. 예.
그런 이제 환자분도 기억에 남습니다.
네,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사회적으로 보는 시선이 그렇게 곱지만은 않으니까요.
음. 네네.
어, 그러면 이 원장님께서 봤던 환자분 중에 가장 특이한 케이스는 어떤 분이셨어요?
거의 한 십 년 정도 됐는데요. 미성년자였습니다. 아까 잠깐 예를 들었지만은 아는 선배가 자기 연습을 해보고 싶다고 막 등에다가 이렇게 예쁘지도 않은 문신을 예, 이제 새겨서 너무 후회가 돼서 왔는데요.
음. 아.
그 친구는 우리가 대한 피부과 학회와 경찰청이 이제 공동으로 이제 봉사활동을 진행을 하는 것이 있습니다.
네. 음.
문신 제거 봉사활동인데 사랑의 지우개라는 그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이제 제가 문신 제거를 해줬고요.
어, 네. 네.
그 친구가 이제 저도 이제 한참 뒤에 알았는데 어떤 이제 매체와 인터뷰를 했더라고요.
네. 오.
본인의 이제 꿈이 댄서인데, 예, 이제 문신이 잘 지워져서 이제 행복하고, 예, 이제 자기의 꿈을 이루도록 노력하겠다.
아. 오.
이렇게 이제 인터뷰한 걸 보고 굉장히, 예, 제 자랑이지만, 예, 보람이 깊었습니다.
예. 예.
네.
아니, 근데 진짜 보람 있으셨을 것 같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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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과거에 이렇게 흔적을 지워주시고 꿈을 또 이루게 해주신 셈이잖아요.
음. 네,
자, 그리고 이렇게 문신도 이제 역사도 깊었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문신을 제거하는 것도 점점 발전을 했을 것 같아요.
네,
예전에는 뭐 소금물로 피부를 벗겨내는 것도 있었다면서요.
네, 네, 맞아요.
너무 따가울 것 같은데.
네, 레이저가 없을 때. 예, 예, 예.
아, 요즘은 뭐 레이저도 많이 발전했죠.
그럼요. 이제 문신 제거의 원리부터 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문신은 이런 이제 잉크 덩어리가 피부 속에 이렇게 이제 뭉쳐 있으니까 안 빠져나가고 그대로 이제 이 상태로 있는 건데, 여기에 이제 레이저를 빵빵빵 쏘면은 얘네들이 이제 모래알처럼 이제 잘게 부서지니까 일부는 바로 피부 겉으로 좀 배출이 되고, 대부분은 이제 우리 몸속으로 특히 림프 순환을 통해서 림프절로 이제 빠져나가게 됩니다.
네. 음. 네. 어. 네. 음. 네. 네.
그게 이제 우리 몸이 흡수하고 배출하는 원리인데요.
음.
근데 아까 제가 이런 잉크 덩어리를 레이저 빔으로 쪼갠다고 했죠.
네.
그래서 저도 이제 문신 제거를 처음 할 때는 나노초 레이저라는 걸 사용을 했습니다.
음.
나노초라는 거는 약 십억 분의 일 초인데요.
네.
그 십억 분의 일 초 단위의 미세한 빔이 들어가서 요 이제 문신의 잉크를 잘게 쪼개주는 건데, 한 십 년 전부터는 이제 우리 피코 레이저라는 게 개발이 됐습니다.
오. 네. 아, 들어본 것 같아요.
예, 예, 그래서 피코초는 일조분의 일입니다.
예. 아, 일조분의 일. 네.
예, 예, 그래서 나노초보다는 천 배 더 미세한 빔이, 예, 들어가기 때문에 문신을 조금 더 잘게 효과적으로 부술 수 있게 된 겁니다.
네. 음.
그래서 요즘은 피코 레이저로 문신 제거를 한다.
네.
이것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뭐 원장님 말씀처럼요. 저희 뭐 문신 제거하는 레이저는 피코 레이저로 기억을 해보고요. 그럼 이거 말고 더 좋은 방법 없을까요?
어, 요즘에는 또 이제 pico 레이저는 기본으로 하면서 이 pico 레이저의 효과를 더 좋게 하는 방법을 좀 추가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네. 오.
용어가 생소한데요.
네.
프렉타트, 예, 그 다음에 알 제로, 알파벳 R에 제로라는 방법을 좀 더 추가를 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문신 제거를 할 수 있는데요.
프렉타트. 네. <laughs> 어, 어, 네.
원리가 프렉타트는 우리가 pico 레이저를 쏘기 전에 미세 구멍을 막 뚫습니다.
네. 네. 어, 어, 네.
다른 레이저로. 그래서 미세 구멍을 뚫어 놓고 pico 레이저를 쏘면 좀 더 잘 들어가겠죠.
아, 아.
예, 좀 더 그래서 잘 여러 번 들어갈 수가 있고, 심지어 그 구멍으로 문신의 입자도, 잉크의 입자도 조금 더 빠질 수 있기 때문에 pico 레이저를 조금 더 효과를 좋게 하는 프렉타트라는 방법이 있고요.
네. 어. 아.
그 다음에 알 제로라는 방법은 특수 약물을 이제 피부에 발라놓고 pico 레이저를 쏩니다.
네. 네.
보통은 pico 레이저가 한 번 정도 들어가는데 이 특수 약물을 발라놓고 pico 레이저를 쏘면 두 번, 세 번까지도 레이저가 더 들어가기 때문에 잉크가 아무래도 더 많이 부서지겠죠.
어, 어. 네.
그래서 pico 레이저를 기본으로 해서 조금 더 나는 빨리 빼고 싶다 하시면 프렉타트 알 제로라는 방법을 좀 추가적으로 같이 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네. 프렉타트. 네. 어. 아. 어, 제가 좀 이해를 잘한 게 맞으면 뭐 엠티에스랑 좀 비슷한 원리인 거예요?
어, 맞습니다. 아까 프렉타트라는 건 그런 엠티에스랑 거의 유사는 합니다.
아. 아.
근데 이제 엠티에스는 바늘로 이렇게 롤러로 하는 거기 때문에 약간 피가 나면은 오히려 이제 이 pico 레이저가 들어가는데 방해가 되기 때문에 다른 이제 레이저로 미세 구멍을 뚫어 놓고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네. 네. 아. 아. 아, 네, 충분히 이해가 잘 됐습니다. 네, 원장님 그러면요, 이 문신도 색깔도 참 다양하고요, 크기도 다양하잖아요.
음, 네.
그럼 이것에 따라서 난이도도 다를 것 같은데요.
예, 우리가 이제 흔히 문신의 종류가 너무 많죠. 우리 이제 여성분들, 뭐 남성분들도 요새 많이 하지만, 뭐 눈썹 문신, 아이라인 눈썹을 칭하는 이런 코스메틱 타투라고 합니다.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간단한 레터링, 그리고 이런 이제 그라데이션으로 좀 예쁘게 만들어준 black and gray, 빵하고 이렇게 좀 개성 있고 진하고 이렇게 만들어낸 블랙 워크.
음. 네.
예, 그 다음에 이 tribal 문신이라 그래서 이런 문양을 좀 이제 진하게 생긴 문신도 있고, 또 일본식 문신, 이레즈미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어. 아, 네.
이런 이제 다양한 문신의 종류들이 있는데, 이런 종류에 따라서도 이제 문신 제거의 난이도가 물론 달라지겠고요.
음.
문신 제거에 이제 영향을 주는 몇 가지 요소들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저도 환자분들을 상담을 할 때는 그런 요소에 대해서 판단을 하고 좀 빨리 뺄 수 있다, 아니면 좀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
네. 음.
첫 번째로는 이제 문신의 잉크의 양이 있습니다.
네.
정말 그냥 실선 하나랑 이렇게 검은 줄이랑 당연히 뭐가 빨리 빠질까요?
네. 어, 실선 하나가 당연히 빨리 빠질 것 같은데요.
네, 네, 당연히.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약이 가득 차 있을수록 문신 제거 시술이 더 오래 걸릴 테고요.
네.
그리고 잉크가 이렇게 피부 표면에 있을 때랑 깊이 있을 때랑 또 아무래도 차이가 있겠죠.
네.
왜냐하면 레이저가 이 피부를 뚫고 들어가야 되는데 깊이 있다면 아무래도 레이저가 뚫고 들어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문신 잉크의 깊이도 우리 문신 제거에 영향을 주는데, 문신의 이 깊이는, 잉크의 깊이는 문신의 기간이 오래될수록 밑으로 빠집니다.
네. 어. 네.
그래서 일 년 된 문신은 보통 이렇게 피부 표면에 있다면 이 년, 오 년, 십 년 갈수록 이렇게 밑으로 빠지게 됩니다.
아. 네.
다음으로는 이제 문신의 위치도 중요합니다.
위치도요?
네.
네.
그래서 문신 잉크가 빠지는 원리는 아까 잠깐 말씀드렸지만은 림프 순환을 통해서 우리 몸에서 흡수되고 배출되는 원리인데, 이 얼굴에 있을 때는, 얼굴 목에 있을 때는 확실히 더 문신 제거에 용이하고요.
네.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몸에서 이렇게 멀어질수록 팔, 손, 다리, 발 이쪽으로 갈수록 림프 순환이 적어지고 림프절도 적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오래 걸리는 측면이 있습니다.
아. 네. 어, 어. 네. 아.
그리고 다음 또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는 흡연이 있습니다.
아, 흡연, 네.
예, 네. 그래서 흡연자들은 비흡연자에 비해서 우리 몸이 이 문신의 잉크를 흡수하고 배출시키는 과정이 늦어집니다. 병원에서 실제 해줄 수 있는 거는 문신의 잉크를 그냥 잘게 쪼개주는 것인데, 이걸 빼주는 건 우리 몸이 하는 거죠.
네.
근데 흡연자들은 그 과정이 늦어지기 때문에 똑같은 문신이라고 할지라도 비흡연자에 비해서 흡연자분들이 조금 더 문신 제거가 오래 걸리고 횟수도 이제 많이 필요합니다.
네. 아. 어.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컬러 타투.
컬러 타투, 네.
네, 대부분의 이제 우리 레이저는 검정색에 먼저 반응을 하고 그 이후에 컬러에 반응을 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이 검정과 컬러가 섞여 있을 때는 검정색이 빨리 빠지고요.
어. 네. 네.
컬러는 이제 확실히 더 오래 걸립니다. 예.
아.
그래서 이런 이제 요인들, 각각의 요인들을 가지고 얼마나 걸릴 것이냐, 이렇게 이제 대략적으로 이제 판단을 할 수가 있고요.
음.
어, 제가 이제 한 가지 기억에 남는 환자분은 이제 정말 육십, 칠십 대 어르신이었는데, 정말 이제 이십 대 초반에 그 정말 이제 한 사십 년 전이니까 정말 이렇게 하트 모양 있죠.
네. 네. 어, 어.
하트에 이렇게 화살표 그어진 거.
네.
이제 문신이 정말 사십 년 이상 된 것이고, 또 담배를 하루에 한 갑 이상 피셨어요.
아.
그래서 그분 문신이 되게 이제 연하게 남았죠.
네.
겉보기에는 오래됐으니까.
음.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레이저 횟수가 많이 필요했습니다.
아.
그래서 앞서 정리한 바와 같이 문신의 기간이 오래되었고, 또 약간 요 팔 아래쪽에 있었고, 또 담배를 피셨기 때문에 확실히 더 이렇게 연하게 밖에서는 보이지만, 예, 조금 더 문신 제거가 오래 걸렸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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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이 환자분이 좀, 예, 기억에 남습니다.
어. 아, 그쵸. 아무래도 이제 제거를 결심하려면 최대한 빨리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컬러 타투가 더 오래 걸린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네.
뭐 검은색에 가장 먼저 반응을 하는 건데, 그럼 어떤 색이 제일 늦게 빠져요?
컬러 문신은 우리가 pico 레이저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레이저를 쓰기도 합니다.
네.
그래서 초록색과 파랑색 색깔은 루비라는 레이저를 추가적으로 쓰기도 하고요.
어, 어. 네.
노랑이나 빨간색 계열은 또 특히 pico 레이저 안에서도 오백삼십이 파장의 계열을 씁니다.
음.
그런데 이제 흰색이나 살색은 참 반응을 하기가 힘듭니다.
네.
예.
비슷해서 그런 거예요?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래서 흰색과 살색이 가장 빼기가 힘들고 오래 걸리고요. 특히 약간 흰색, 살색, 노란색, 빨간색 이런 계열들의 색깔들은 darkening 현상이라 그래서 레이저를 맞았을 때 약간 검게 그을린 듯한, 예, 이런 이제 현상이 나타날 수가 있거든요.
아. 네.
이를테면 연한 핑크색이었는데 레이저를 몇 번 했더니 정말 와인 색깔처럼 검붉게 바뀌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깜짝 놀라서 오시는데, 물론 이제 그렇게 darkening 현상이 일어나도 앞으로 이제 레이저 횟수를 반복을 하면 이제 연해는 지겠지만 그만큼 아무래도 필요한 레이저의 횟수나 기간이, 예, 길어지겠죠.
음. 네, 원장님, 그러면요. 이 들어보니까 참 다양성에 따라서 차이가 많을 것 같긴 하지만 뭐 평균적으로요.
네. 네. 음.
문신을 제거하는 뭐 횟수, 기간 어느 정도 될까요?
어, 한 가지 이제 중요한 것은 문신 제거 레이저마다의 간격입니다.
네.
그래서 현재까지 이제 밝혀진 연구 결과에 따르면 십 주 이상의 간격을 두고 이제 문신 제거 레이저를 했을 때가 가장 효과가 좋았다. 예, 그래서 저 역시도 대략적으로 최소 이, 삼 개월 간격으로 레이저를 하실 거를 이제 권해드리고요.
음. 네.
뭐 이렇게 정말 얇고 간단한 레터링의 경우에는 최소한 오 회에서 칠 회 이상, 그리고 조금 좀 진하고 크다 하면은 최소 일곱 번에서 열 번 이상. 예, 그리고 이제 좀 정말 이제 팔 하나 뭐 컬러 타투 이런 게 섞여 있다 하면은 이제 최소 열 번에서 열다섯 번 이상.
오.
기간으로 따지자면 이게 이, 삼 개월 간격으로 레이저를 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좀 진하고 큰 문신이다 하면은 일 년 가지고는 좀 안 될 가능성이 훨씬 더 크고요.
음.
최소한 이, 삼 년 이상의 기간을 잡고, 예, 시작을 하셔야 됩니다.
어, 생각보다 진짜 오래 걸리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앞서서도 이제 뭐 부위에 따라서도 다르다라고 말씀을 전해주셨는데 특히나 이 얼굴이나 뭐 눈썹 이런 데 있으면 더 예민하실 것 같거든요.
음.
특별히 좀 주의할 점이 있을까요?
네, 일- 일단은 예민한 부위기는 하죠. 근데 다만 문신 제거에 있어서는 좀 더 용이한 부분이 있습니다.
음.
문신 잉크의 입자가 림프 순환을 통해서 빠져나가는데, 우리 이제 얼굴은 림프 순환이 가장 활발한 곳이기 때문에 이런 이제 눈썹 문신이나 아이라인 문신은 보통 뭐 오 회, 십 회 이렇게 안 하고요.
네. 음.
최소한 뭐 삼 회, 어, 이렇게만 해도 이제 많이 빠지고 좀 진한 문신은 조금 더 추가적으로 해야 됩니다.
네.
다만 이 눈썹 털이 있죠.
네.
예, 털이 있는데 우리가 이제 레이저가 들어갔을 때 뭐 한두 번 했을 때는 괜찮은데 이거를 혹시나 좀 여러 번 앞으로 반복을 하게 되면 모근이 손상이 됩니다.
네. 음.
그래서 이 눈썹 문신이나 아이라인 문신 제거를 하신 분들, 근데 이런 분들도 최소한 네 번, 다섯 번 이상 하신 분들은 예전보다 좀 숱이 적어졌어요, 이렇게 좀 표현을 하시긴 하거든요.
어. 네.
그래서 그 정도의 좀 주의사항이 있겠습니다.
아, 그 털이 있는 부위에는 이게 약간 제모가 될 수도 있는 <laughs> 거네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아, 그러면 또 여기서 궁금한 게요.
음, 음,
문신을 그러면 지우면 진짜 예전의 나의 피부로 돌아갈 수 있는지 참 궁금하거든요.
음, 음, 음. 참 상황에 따라 다릅니다.
네.
예, 정말 이제 잘 된 경우는 환자분이랑 저랑도 이제 조금 남은 문신을 하려고 이제 보는데, 어, 어디였었지? 어, 잘 못 찾아서 정말 제일 처음 사진을 비교해가면서 뭐 좀 추가적으로 레이저를 더 쏘, 쏘거나 그렇게 이제 정말 깨끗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아, 네. 아, 네. 음.
정말 얼룩덜룩하게 이제 색소 침착처럼 자국이나 그리고 약간 화상 흉터처럼 하얗게 이렇게 이제 자국이 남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자국이 남는 경우는 좀 두 가지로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요. 첫 번째로는 우리가 이제 문신 시술을 받으면서 이렇게 바늘로 여러 번 했기 때문에 약간의 자국이나 흉터가 남을 수 있습니다.
네.
근데 다만 잉크가 덮여 있으니까 겉보기에는 티가 안 나는 거죠. 근데 이제 문신 제거를 하면서 잉크가 이제 사라지게 됩니다.
음.
그러면 이제 그런 자국이나 흉터가 드러나게 됩니다.
음.
근데 이거는 미리 뭐 백 퍼센트 예측을 할 수는 없지만 잉크의 양이 너무 진하거나 또 이제 제가 한 번씩 만져봅니다, 문신을.
네.
그래서 약간 오돌토돌한 부분이 있거나 튀어나온 부위가 있으면 이미 문신 시술을 받으면서 자국이나 흉터가 좀 남아있다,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해볼 수 있을 테고요.
네.
두 번째로는 이제 당연히 우리가 문신 제거 레이저를 하면서도 자국이나 흉터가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음.
근데 그런 경우는 저 역시 문신 이 제거를 하기 전에 미리 이제 체크를 해보는데, 소위 흉터가 잘 남는 피부 체질, 켈로이드 피부 체질인지를 쭉 확인을 해봅니다.
아. 네.
그래서 평상시에 어디 다치고 나서 자국이 오래 가는지, 그리고 뭐 흉터가 좀 크게 남았는지, 심지어 우리 이제 예방접종한 자리가 남들보다 이렇게 좀 크게 남고 튀어나와 있는지, 그런 걸 이제 미리 체크를 하고, 소위 그런 체질이신 분들은 조금 더 조심히 예, 레이저를 해야 되겠죠.
음. 네.
네. 그리고 이제 레이, 문신 레이저가 끝난 다음에 어느 정도 이런 좀 얼룩덜룩한 자국이나 흉터가 남았다 하면은 그런 흔적 레이저, 예, 자국을 좀 연하게 해주는 레이저, 흉터를 좀 완화시켜주는 레이저를 하면 어느 정도는 이제 효과를 보실 수 있겠습니다.
어. 참 제거하는 과정이 다사다난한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또 이제 연예인들 중에선 떠올려 보면 막 나나 씨 있잖아요.
음. 아, 네, 네, 네.
전신 다 이제 뭐 타투를 새기셨는데 그런 거는 하루 만에 바로 다 시술할 수 없을 것 같거든요.
음, 음, 음.
어떻게 나눠서 하나요?
네, 그 문신 제거 레이저를 하면 일단 어느 정도의 상처가 나기 때문에 대부분 약간의 쓰라림 그리고 약간의 붓기를 느끼실 수 있는데요.
네. 음.
근데 이제 문신이 너무 큰 경우, 막 이렇게 가슴 전체, 팔 전체에 있는 경우는 이제 이 쓰라림도 굉장히 크고 어떤 분들은 밤새 잠을 못 잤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음날 오셔서 보면 이제 손까지도 이렇게 퉁퉁 부어 있습니다.
오. 네.
그래서 이렇게 면적이 너무 넓은 부위는 그런 이제 회복 기간을 좀 고려를 해서 한 두 차례나 세 차례 정도로 이제 나눠서 이제 시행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음.
특히 또 이렇게 너무 문신이 크신 분들은 예방적으로 감염 방지를 위해서 항생제나 진통제, 예, 붓기약까지도 처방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 음. 네.
제가 이제 나나씨 사진을 봤는데 나나씨 사진은 이제 이렇게 덮은 문신은 아니었고요.
네.
이제 예쁜 문신들을 이렇게 조금 조금 이렇게 좀 전신에 퍼져 있는 이 문신이기 때문에 굳이 꼭 뭐 나눠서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아, 어, 어, 문신이 뭐 전신에 있어도 그 종류에 따라서 또 다른 거네요.
네. 네, 네, 네.
아, 네. 그리고 일단 뭐 자극을 주는 거잖아요. 문신 제거 자체가요.
맞습니다. 네.
그러면 이 자극을 주니까 또 회복도 도와야 될 것 같아요. 그럼 특별히 저희가 이 회복을 위해서 지켜야 하는 생활 수칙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그래서 이 시술 후에 또 관리를 잘 해주셔야지 이런 이제 레이저 후에 자국이나 흉터도 최대한 예방이 되는데요. 뭐 당연한 얘기겠지만 재생 테이프나 연고로 이제 관리를 잘 해주셔야 되고, 뭐 약간의 물집이나 딱지 같은 게 생길 수는 있지만 물집이 너무 이렇게 풍선처럼 크다, 딱지가 좀 크게 앉았다 이런 경우는 집에서 이 관리하지 마시고 병원에서 좀 관리를 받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런 이 물집이나 딱지는 억지로 뜯어지지 않게 조심히 관리를 하셔야 되고, 한 최소 일주일 정도 이런 이제 물집이나 딱지가 저절로 떨어질 때까지는 뭐 사우나, 수영, 음주 정도는 좀 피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네. 음. 네. 네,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부분 꼭 잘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문신 제거를 고민하는 분들에게 조언도 한 말씀 해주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음.
오늘 전반적으로 하이포인트 한번 정리를 해본다면요.
음, 일단 우리 문신 시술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네.
다들 뭐 문신에 대해서도 거부감도 없고 예쁜 문신들도 많죠. 근데 그만큼 또 후회하는 분들도 생기고 그에 따라서 이제 문신 제거하러 이제 굉장히 많이들 오시는데요. 근데 이제 문신 제거를 이제 결심한 순간 좀 빠른 시일 내에 시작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왜냐하면 문신 제거라는 거는 단기간에 해결이 안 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최소 일, 이 년 이상의 여유를 가지고 빠른 시일 내에 문신 제거를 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게 사실 뭐 개인의 취향 같은 거잖아요. 그래서 뭐 문신이나 타투를 새기는 것 자체가 잘못된 건 아니지만 이게 새겨지면 평생 간다라는 걸 저희가 좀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네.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은 최우진 원장님과 함께 문신 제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 문신 제거라는 건 시간도 참 오래 걸리지만 피부 회복도 따라와야 합니다. 이 점 꼭 기억하시고 신중하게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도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